이거 안 되면 골프 못 쳐요. 영원히. 여러분들이 먼저 배워야 될 거는 코킹과 힌징인데, 이런 스윙을 먼저 배우는 것이 아니라 순서를 정해줬지. 손목, 팔, 팔꿈치 순으로 먼저 배워야 된다. 손목, 팔, 팔꿈치를 먼저 배우는 스윙은 이런 스윙이다. 팔의 높이 그대로 있죠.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시고 제가 하라는 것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골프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펭귄을 해. 새끼손가락 이렇게 하면서 한 바퀴 돌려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 근육이 유연해지고 강해져요. 아랫부분이, 이 아랫부분이 유연해지고 강해지기 때문에 우리가 골프를 쳤을 때 엄지를 개입하지 않아도 그립을 갖고 놀 수 있고, 갖고 놀 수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다시 이렇게 계속 돌릴 수가 있어요. 제 손목 잘 보세요. 엄지 뛸 거예요, 저. 잘 보세요. 돌아는 갔는데 어떻게 돼 있어요? 제 손목. 이렇게 안 펴졌죠? 여기 보세요. 정면. 이거 옆으로 보여줘야겠다. 여기 보세요. 여기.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손목. 여기까지 왔을 때 손목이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몸이 회전되면 여기서도 이렇게 넘어갑니다. 손목이. 다 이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서 손목이 피니쉬를 보면 이렇게 들어가 있죠. 왼손. 자, 팩트 체크하러 갑니다. 자, 보세요. 여기 보이세요? 엄지손가락. 네. 오른손. 이 부분이 돼야 돼요, 여러분. 넬리 코다. 다시 아까 그 스윙. 자, 요 부분도 이렇게 올라오죠? 손목이 그대로 여기 각. 자, 백스윙 top 보세요. 제이슨 데이예요.
슬로우. 들어서 정면 그대로 가서 보세요. 아는 만큼 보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보여주고 싶은 거는 이 정면 스윙이 되게 좋은 게 맞고 나서 보세요. 오른손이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대로 오는 거야. 돌리지 않았어요. 몸 앞에 있어요. 모든 클럽은 내 몸 앞에 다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봐야 돼. 이런 부분 보고 그 다음에 쭉 올라가서 몸하고 팔하고 아직까지 몸 앞에 있고, 오늘은 다른 거 안 보셔도 돼요. 어떤 걸 보셔야 되냐면 이 힌지를 보셔야 돼요. 제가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궤도도 그렇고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만 대칭만 맞춰지면 된다. 그러면 공식은 딱 나왔잖아. 보세요. 여기서 이 동작이 돼서 그대로 와요. 이 손목이 그대로 와서 돌리지 않은 상태예요. 이런 느낌이야. 그럼 헤드 페이스 정면으로 가죠. 헤드 페이스가 정면으로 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손목이 이렇게 돼야 돼. 그쵸? 뒤로 보여줄게요. 이렇게 가서 이런 모양이 나와야 돼. 이런 모양. 양쪽이 대칭. 근데 우리는 다 풀렸죠? 돌리면서 이쪽으로 가지. 그러니까 이렇게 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자, 이렇게 잡아서 이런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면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양쪽이 대칭이 돼야 되는 게 팩트고, 양쪽이 대칭이 되려면 힌지가 유지되지 않으면 안 된다. 힌지가 유지돼서 빵 그대로 가서 이렇게 가야 돼. 평소에 이렇게 하는 연습을 진짜 많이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돼야 되고, 디귿자 이렇게 쟁반을 받치면 앞으로 엎어지면 안 되고, 이렇게 들어가서 디귿자를 만든 상태에서 그대로 가야 돼. 돌리고 딛고 닫고 뭐 똑바로 치고 이런 레슨은 나중에 봐도 된다. 근데 이게 되지 않으면 여러분 공을 때리는 타격의 근본과 부합되지 않는 거라니까. 다시 말씀드리자면 내가 뭔가를 때리고 클럽을 눌러 치는 것은 이렇게 돼야죠. 그러면 지금 보세요. 어때요? 오른손 이런 포지션이죠. 일부러 한번 풀어서 쳐볼게요. 이렇게 되는 건데 맞긴 맞아. 이렇게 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꼭 다리 맞지. 그리고 정확하게 이쪽 부분이 맞는 게 아니라 여기를 맞지. 계속 돌아가면서. 이걸 옆에서 보여주면 제 어깨도 한번 보세요.
이게 엎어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그럼 우리가 올바르게 배워야 할 동작은 이거지. 이게 아니라. 그래서 이 동작을 하기 위해선 그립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 이 동작을 하기 위해서 엄지와 검지의 힘을 완벽하게 빼야 되고, 이 그립을 하고 힌지를 유지하기 위해선 평소에 이런 연습을 하고, 이런 손목의 각이 유지되어 있는 상태에서 클럽을 내가 갖고 여기까지 유지하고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풀어치는 이런 동작을 여러분들이 배워야 작은 힘으로 크게 칠 수 있다는 거지. 그 다음에 이게 유지되면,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이 클럽이 유지가 되면 헤드는 손보다 아직 뒤에 있잖아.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해. 이 부분 조금 이해하고 갈게요. 여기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유지를 한 상태, 때리고 유지를 한 상태에서 여기서 펴보세요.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돌려도 돼요. 여기서는. 이렇게 돌리면은 어느 정도의 드로우성이 낮고, 그냥 가게 되면 어떻게? 이렇게 올라가겠지. 앞에 놓으면 이 동작이 그냥 알아서 나오면서 요렇게 나와야 돼요. 이거 안 되면 골프 못 쳐요. 영원히. 여러분들이 먼저 배워야 될 거는 코킹과 힌징인데, 이런 스윙을 먼저 배우는 것이 아니라 순서를 정해줬지. 손목, 팔, 팔꿈치 순으로 먼저 배워야 된다. 손목, 팔, 팔꿈치를 먼저 배우는 스윙은 이런 스윙이다. 팔의 높이 그대로 있죠. 이런 스윙을 할 수 있어야 여러분들이 필드에서 잘 친다. 연습장에선 잘 치는데 필드 나가서 못 치는 사람, 스크린은 엄청 잘 치는데 필드 나가서 못 치는 사람들은 어떻게 칠 것이냐면 동작이 커요. 동작이. 골프를 잘 치기 위해선 동작을 계속 줄여야 되고 굉장히 깔끔하게 스코어가 잘 나고, 골프를 잘 치는 사람들을 보면 우리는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군더더기가 없다. 굉장히 어려운 거를 되게 쉽게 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재주가 있지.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고수나 프로라고 하죠. 만약에 막 이런 나이야. 내가 막 트러블 상황이야. <laughs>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쳐야 팔의 높이가 변하지 않고 손목이나 이런 동작을 연습을 해야 이런 스윙. 그래야 내가 어떠한 상황, 예를 들자면 이런 상황이건 이런 상황이건 이거 빼고 뭐 만약에 이렇게 돼가지고 한 발로 쳐서 막 이렇게 잡고 이렇게 치던 이런 스윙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의 중심이 잘 안 잡고 있고 이 갖고 있는데 이러고 있는데 막 <laughs> 이렇게 치고 있는 이런 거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스윙 아크가 작아지는 것인데 그건 상관이 없나요? 여러분, 저 스윙 아크가 작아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어떻게 이게 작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아, 갑자기 또 흥분하려고 그래. <laughs> 제가 팩트로 설명드릴게요. 대부분의 분들이 아크가 커야 거리가 많이 가요. 아크를 크게 해야 돼요. 그런 레슨들이 여러분들을 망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원을 그릴 거예요. 코킹과 힌징을 쓰지 않은 상태에서 원을 백스윙을 크게 그려볼게요. 이 원. 이런 원을 하면 코킹하고 힌징을 안 들어가면 여기까지는 갈 수가 없겠죠? 여기. 보세요. 여기는 잘린 거야. 손목하고 코킹하고 안 하면. 이렇게 가요. 이렇게 치는 거랑 이 아크가 조금 작아졌지만 이 길이 어느 게 더 길까요? 두 번째 거 아니야? 당연히. 팔을 내가 막 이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 필링이 작아졌다는 느낌인 거고, 아크가 크다고 골프를 잘 치는 건 아니잖아. 그죠? 정확하게 때리는 게 우리 첫 번째 목적이지. 거리도 멀리 나가야 되고 정확하게 때려야 되고 힘도 내가 쓰고 싶은 만큼 써야 돼. 이게 세 가지가 부합돼야 돼. 골프는. 봐봐요. 이게 돼. 제 팔 보세요. 인간이 갖고 있는 본능은 이렇게 때리는 게 맞습니다. 근데 잘못된 지식으로 인해서 아크가 크게 때린다는 건 손목 쓰지 않고 어떻게? 이렇게 때리는 건 똑같은데? 뭐 어떻게 칠 건데 이걸. 그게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건데? 그러니까 필드 나가서 못 치지. 두 손 잡아도 이게 맞잖아. 근데 아크 크게, 아크 크게 이렇게 크게 치고 있는데, 아크를 크게 한다는 거는 그냥 내 위안이야. 자기 위안. 자기가 그냥 커졌다고 위안받는 거야. 이렇게 쳐야지 훨씬 더 멀리 가요, <laughs> 여러분. 네?